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작성한 대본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한 시대를 노래한 사람의 삶을 음악과 함께 담은 오디오북 다큐 시리즈 트로트 인생 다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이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은가은. 트로트 무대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노래하던 그 목소리. 화려한 조명 아래 많은 가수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 그녀는 오랜 시간 그 빛을 기다렸습니다. 이천칠 년 젊은 나이에 가요계 문을 두드렸던 한 소녀. 하지만 세상은 쉽게 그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노래는 했지만 이름은 기억되지 않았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노래방 코너, 작은 행사, 녹음실. 그곳이 곧 그녀의 세상이었죠. 시간이 흘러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나는 왜 노래를 하는가? 누가 내 노래를 들어줄까? 하지만 그 대답은 무대 위에서 찾아왔습니다. 내일은 미스트롯이. 이천이십 년 겨울, 수많은 참가자 속에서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차분한 눈빛, 단단한 표정, 그리고 첫 한마디. 그 순간 모두가 놀랐습니다. 이 목소리 누구야? 은가은. 그 이름이 전국을 울렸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부른 티키타카, 경쾌한 리듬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가창력. 진짜 실력은 시간을 이긴다고 그녀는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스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녀의 여정에는 무명이라는 긴 어둠의 터널이 있었습니다. 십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무대에 서도 이름이 불리지 않았던 사람. 그러나 그 긴 인내가 있었기에 오늘의 은가은이 존재합니다. 은가은은 말합니다. 늦게 피어도 괜찮아요. 진짜 꽃은 오래 피니까요. 그 말처럼 그녀의 인생은 빠르게 타오른 불꽃이 아니라 오랜 기다림 끝에 피어난 한 송이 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부터의 이야기는 그녀가 세상의 불공정을 어떻게 이겨내고 어떻게 진짜 가수가 되어갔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무명 시절의 눈물, 그리고 전속계약 분쟁까지 그 모든 걸 이겨낸 한 여인의 이야기. 은가은. 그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위기 속에서도 노래를 멈추지 마세요. 노래는 결국 나를 지켜줍니다. 경상남도 김해, 넓은 들판, 그리고 조용한 동네. 이곳에서 한 소녀가 자라납니다. 노래를 좋아했던 감성이 깊은 아이. 그녀의 이름은 김지은, 훗날 우리가 알고 있는 가수 은가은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녀는 노래를 부르면 동네 어른들이 야, 저 아이 목소리 좋다 하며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학교 축제 때마다 무대에 섰고 노래만 부르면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그녀에게 노래는 꿈이자 숨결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시절 음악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님도 걱정했습니다. 가수의 길이 얼마나 험한데, 딸, 안정적인 직업이 더 낫지 않겠니? 그러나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밤새 노래 연습을 하고 작은 공연장마다 찾아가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천칠 년 스무 살이 넘은 김지은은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작은 가방 하나, 큰 꿈 하나 들고 처음엔 연습생, 때로는 무대 뒤 백보컬, 그리고 어느새 무명 가수가 되었습니다. 무대는 있었지만 이름은 불리지 않았습니다. 노래 잘하네요. 그 말 한마디가 전부였습니다. 집세는 늘 밀렸고 식사는 편의점 삼각김밥으로 버텼습니다. 그래도 그녀는 웃었습니다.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했어요. 그녀는 오디션이 있다면 어디든 갔습니다. 엠비씨 쇼바이벌, 엠엔이티 슈퍼스타 케이. 수백 명 중 한 명으로 무대에 섰지만 조명은 늘 다른 사람에게 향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늦게 녹음실에 앉아 마이크를 바라보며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언제쯤 내 이름으로 불릴까? 그 순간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포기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결심의 눈물이었죠. 언젠가 누군가 내 목소리를 기억하게 될 거야. 그 믿음 하나로 버텼던 시간. 그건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자신을 믿는 용기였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노래가 나를 구했습니다. 힘들 때마다 노래가 제 손을 잡아줬어요. 그렇게 김해의 한 소녀는 아무도 몰랐던 이름 은가은으로 천천히 세상 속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오랜 기다림의 끝에서 드디어 세상이 그녀의 목소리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한 장의 영상 때문이었습니다. 그 오랜 무명 시절 끝에 한 장의 영상이 세상을 움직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겨울, 디즈니 영화 겨울왕국이 온 세상을 뒤덮던 그때 은가은은 혼자 노래를 불렀습니다. 바로 Let It Go. 그냥 평범한 커버 영상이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불러보던 노래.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달랐습니다. 절제된 감정, 깨끗한 고음, 그리고 묘하게 마음을 울리는 따뜻한 울림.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이 목소리 누구야? 원곡보다 더 감동적이다. 이 사람 꼭 뜰 것 같아요. 그 한 영상이 은가은이라는 이름을 세상에 처음 각인시켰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인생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 오에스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소리 없이, 그러나 꾸준히. 이천십오 년 우리 헤어졌어요 오에스티를 시작으로 달려라 장미, 밤을 걷는 선비, 엄마, 불어라 미풍아, 인형의 집까지. 그녀의 목소리는 드라마 속 슬픔과 위로, 사랑과 이별을 노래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시절의 은가은은 아직도 유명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오에스티는 흘러가고 목소리는 남았지만 이름은 여전히 기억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묵묵히 노래했습니다. 무대가 없을 때는 녹음실로, 공연이 없을 때는 연습실로 밤을 새워 노래를 불렀고 새벽녘 깬 버스 정류장에서 혼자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늘 노래로 시작해 노래로 끝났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몰라줘도 언젠간 내 노래가 사람들에게 닿을 거야. 그 믿음 하나로 그녀는 다시 버텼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뮤지컬 루나틱에 출연하며 무대 경험을 쌓았고 이천이십 년 헤어드레서로 다시 관객 앞에 섰습니다. 작은 무대였지만 그 무대 위에서 그녀는 배웠습니다. 무대는 크기가 아니라 마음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금씩 조금씩 더 깊어졌습니다. 고음은 단단해지고 감정은 섬세해졌습니다. 이제 그녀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세상이 다시 그녀를 부를 때를. 그리고 마침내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이 수천 명의 도전자 중에서 그녀는 다시 한번 그 무대에 섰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무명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기다릴 줄 아는 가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겨울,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오디션 프로그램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이 수천 명의 도전자 속에서 한 여성이 무대 위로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그녀의 이름 은가은. 심사위원들의 시선이 쏠렸습니다. 조용한 호흡, 차분한 미소, 그리고 첫 소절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맑고 단단한 고음, 섬세한 감정선. 그녀의 목소리는 관객의 가슴속으로 곧장 스며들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무대 뒤 참가자들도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백 점 만점, 첫 무대에서부터 완벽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습니다. 발라드의 섬세함, 뮤지컬의 감정선, 트로트의 흥과 맛, 그 모든 게 하나로 녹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시청자들은 은가은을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래 참 편안하게 부른다. 가창력이 남다르다. 이 사람은 진짜 오래 버틴 사람이다. 그녀의 인생은 이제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결승 무대. 노래 제목은 티키타카. 경쾌한 리듬, 밝은 멜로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조명이 번쩍, 음악이 터지고 그녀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티키타카 사랑이 왔나봐. 한 소절 한 소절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관객이 웃었고 심사위원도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의 무대엔 힘이 아닌 행복이 있었습니다. 티오피 칠 진입. 은가은은 드디어 전 국민이 아는 트로트 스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겸손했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준 팬들 덕분이에요. 이제야 제 이름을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미스트롯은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을 바꾼 무대였습니다. 십삼 년 동안 쌓인 노력, 묵묵히 버텨온 시간, 그 모든 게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타가 된다는 건 빛을 받는 동시에 그림자도 함께 오는 일. 무명에서 스타가 되자 그녀를 둘러싼 세상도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소속사, 방송, 광고, 행사 모두가 그녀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새로운 갈등이 시작됩니다. 미스트롯의 감동이 끝나자마자 은가은은 바로 또 다른 무대로 향했습니다. 이번엔 경쟁이 아니라 함께 웃고 노래하는 무대. 바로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들과 함께 웃고 울고 트로트를 통해 위로받는 시간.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은가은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제게 사람의 온기를 느끼게 해줘요. 노래를 부르면서도 팬들과 눈을 맞추며 그들의 박수 속에서 미소 짓는 모습. 그건 가수가 아니라 사람 은가은이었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그녀는 흥겨운 곡도 잔잔한 발라드도 모두 자신만의 감성으로 풀어냈습니다. 사랑하니 막내딸, 그리고 당나귀 당신과 나의 귀한 인연. 곡마다 이야기와 감정이 있었죠.
방송에서의 은가은은 늘 따뜻했습니다. 누군가 실수하면 괜찮아요, 우리 다시 하면 되죠 하며 웃어줬고 후배 가수가 긴장하면 손을 잡아주며 할 수 있어요. 그녀는 경쟁보다는 함께 나누는 무대의 힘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그 따뜻함에 반응했습니다. 은가은 씨는 노래도 좋지만 마음이 예뻐요. 이 사람은 참 사람 냄새가 나. 노래보다 그 미소가 위로가 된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위로하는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방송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그녀는 비티엔 라디오 은가은의 티키타카 디제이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목소리, 밤 십 시에 라디오를 켜면 들을 수 있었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죠? 은가은이 여러분의 마음에 노래로 인사드릴게요. 그 한마디에 수많은 청취자들이 미소 지었습니다. 라디오는 그녀에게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마음이 닿는 진짜 소통의 무대. 은가은은 말했습니다. 무대에 서는 것도 좋지만 마이크 앞에서 조용히 사람 이야기를 듣는 게 참 좋아요. 그녀는 그렇게 트로트 무대와 라디오 스튜디오를 오가며 가수이자 이야기꾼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프로그램, 내 딸 하자. 미스트롯이 멤버들과 함께 어르신들을 찾아가 노래로 위로하고 웃음을 나누는 방송. 그녀는 그곳에서 진짜 트로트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트로트는요, 사람의 인생을 위로하는 노래예요. 은가은의 이 말은 단순한 수식이 아니라 그녀의 삶 그 자체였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내 딸 하자, 은가은의 티키타카. 이 새 무대가 만들어준 건 인기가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말합니다. 은가은은 믿고 듣는 가수다. 하지만 여러분, 이 따뜻한 무대 뒤에서는 또 다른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높은 인기, 그리고 커진 명성. 그 속에서 하나의 균열이 생겼습니다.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든 사건. 그건 바로 전속계약 분쟁. 은가은. 이름이 빛날수록 그녀의 세상엔 그림자도 짙어졌습니다. 미스트롯이 이후 광고, 행사, 방송, 라디오까지 모든 스케줄이 꽉 찼습니다. 성공이 찾아왔죠. 하지만 그 성공의 대가가 너무 컸습니다. 정산이 맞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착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류를 들여다볼수록 의문은 커졌습니다.
이건 뭐죠? 대표님 개인 골프 비용이 왜 제 정산에 들어가 있죠? 소속사 대표의 사적인 지출이 가수 활동 경비로 처리되어 있었습니다. 교통비, 식비, 그리고 심지어 개인 회식비까지. 그녀는 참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하지만 어느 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벌어들인 수익인데 왜 나는 투명한 정산을 받을 수 없을까? 그 질문이 그녀를 법정으로 이끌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은가은은 전 소속사 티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법정에서의 싸움은 길고 냉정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는 단지 정당한 몫을 원했을 뿐이에요. 소속사 측은 반박했습니다. 계약 위반이다. 회사의 손해가 크다. 양측은 팽팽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드러났습니다. 법원은 은가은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판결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수익 정산에 대한 신뢰를 유지해야 한다. 불투명한 비용 처리는 신뢰관계를 파탄시킨다. 그 한 줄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법원은 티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정산 방식이 신뢰 의무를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대표의 개인 골프 비용을 정산에 포함한 점은 부적절하고 과도한 지출로 명시되었습니다. 그 순간 은가은은 울었습니다. 억울함 때문이 아니라 해냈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누구와 싸운 게 아닙니다. 제 이름으로, 제 음악으로 당당해지고 싶었을 뿐이에요. 이 판결은 단순한 승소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연예계의 구조를 흔든 판결, 정산 투명성, 계약의 공정성, 아티스트의 권리 보호, 그 모든 이슈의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은가은은 이제 자유로워졌습니다. 더 이상 계약서에 묶이지 않고 스스로의 이름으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한동안 깊이 숨을 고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죠. 그래도 저는 제 길을 걸을 겁니다. 그녀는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아무런 기획사도 없이 팬들과 함께 만든 무대였습니다. 사람들은 박수를 쳤고 그녀는 웃었습니다. 그 미소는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법정의 문이 닫히고 긴 싸움이 끝났습니다.
은가은은 드디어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곧 혼자서 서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조용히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제는 변함없이, 거짓 없이 좋은 음악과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엔 십육 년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소속사도 홍보팀도 매니저도 없었습니다. 모든 스케줄은 직접 확인하고 무대 의상도 팬들이 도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젠 팬들이 은가은의 매니저야. 그녀의 팬클럽, 가은별. 이들은 단순한 팬이 아니었습니다. 행사장을 찾아 음향 장비를 도와주고 라디오 생방송엔 직접 응원 문구를 붙였습니다. 은가은은 그 사랑에 진심으로 고개 숙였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내 음악을 하고 싶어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느끼는 대로. 그래서 그녀는 작은 무대부터 시작했습니다. 카페 콘서트, 지방 축제, 팬 미팅 공연. 한 무대 한 무대 다시 처음처럼 노래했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 한마디에 팬들은 울었습니다. 무대가 크지 않아도 그녀의 노래는 더 진심이었습니다. 조명 대신 팬들의 눈빛이 있었고 무대 대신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의 독립은 성공이었습니다. 라디오 디제이로 계속 활동하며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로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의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또 여러 브랜드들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골프웨어, 건강식품, 광고, 홍보대사 활동까지 소속사 없이도 그녀의 이름은 시장에서 통했습니다. 그건 단순히 유명해서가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요즘 이렇게 말합니다. 트로트는 저에게 인생이에요. 기쁠 때, 아플 때 항상 제 옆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이제 트로트로 사람을 위로하고 음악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 그녀의 삶에 찾아온 행복한 소식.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 가수 박현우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팬들은 축하했고 그녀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제 삶에도 안정이라는 노래가 생겼어요. 법정의 싸움이 끝난 자리에서 그녀는 새로운 삶을 노래합니다. 소속사의 이름 대신 팬들의 이름으로. 그건 단순한 독립이 아니라 자존감의 회복이었습니다.
은가은은 말합니다. 이제는 누군가가 만들어준 무대가 아니라 제가 만든 무대에서 노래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무대는 이제 막 시작된 그녀의 두 번째 인생입니다. 무명에서 스타로, 그리고 법정 싸움을 거쳐 이제 독립가수가 된 은가은. 그녀의 인생은 한마디로 말해 지연된 성공의 이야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은가은은 운이 좋았어요. 하지만 아닙니다. 그녀의 성공은 운이 아니라 시간과 진심이 만든 결과였습니다. 십육 년이라는 길고 외로운 시간, 그녀는 한 번도 노래를 놓지 않았습니다. 누가 들어주지 않아도, 무대가 작아도 그녀는 늘 노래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었죠. 그리고 그녀는 보여줬습니다. 가수도 노동자도 누구든 자신의 권리를 지킬 수 있다는 걸. 그 싸움이 쉽지 않았습니다. 비난도 있었고 배신자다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키고 싶은 건 명예가 아니라 제 이름이에요. 그 말 한마디가 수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법원은 그녀의 손을 들어줬지만 그보다 더 큰 승리는 신뢰의 회복이었습니다. 이 판결 이후 소속사들은 더 투명한 정산을 준비했고 가수들은 더 조심스럽게 계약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은가은의 싸움은 하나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한 명의 가수였지만 그 한 사람이 한국 트로트 산업의 구조를 바꾼 셈이죠. 그리고 지금 그녀는 다시 노래합니다. 무대가 크든 작든 관객이 많든 적든 그녀는 같은 목소리로 노래합니다. 사람이 먼저다. 음악은 진심에서 나온다. 그녀의 말처럼 그녀의 노래는 늘 따뜻했습니다. 라디오 디제이로서, 무대 위 가수로서, 그리고 한 명의 아내로서 은가은은 이제 자신의 인생을 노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 성공은 빠를 필요 없어요. 진짜 성공은 오래가는 거예요. 그녀의 말처럼 세상엔 아직도 많은 은가은들이 있습니다. 늦게 피지만 더 깊게 빛나는 사람들. 은가은의 이야기는 단지 한 가수의 인생이 아닙니다. 이건 모든 버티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노력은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늦은 게 아닙니다. 은가은이 그걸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오늘도 말없이 무대에 섭니다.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노래를 부릅니다. 그 노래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아직 피어나고 있는 중이에요.